자, 이제 저희, 어, 우리 나들목 동행의 특별한 순서죠. 우리 동행톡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laughs> 네. 저희 지난, 어, 지난주와 이번 주에 이어서 우리 유희성 목사님께서 우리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우리 더불어함께교회 유희성 목사님, 여러분들 혹시 아, 좀 낯설고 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어, 그러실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동행교회에서 가족이 되신 분들은 잘 못 보셨던 분들도 있으실 텐데, 뭐 알고 계신 대로 더불어 함께 교회에서 열심히 사역하고 있고요. 음, 집은 동행교회하고 저는 더 가까운 사람인 것 같고, 네, 뭘 소개해야 될까요?
어, 네.
<laughs> 네, 어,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음, 네. 그 저희 그 이번에 별내 쪽으로 이사를 또 오신다고 들었어요. 네. 어.
네, 어, 위스테이는 아니고 위스테이였으면 좋았겠지만, <laughs> 네, 위스테이 가까운 곳으로 또 어, 새로 이사해서 살게 될 것 같아서 또 동행교회 가족들 많이 만나게 될 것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네.
네.
네, 여러분 혹시 그 위스테이에 계시다가 지나가는 길에 별내에서 유희성 목사님 만나면 좀 이렇게 반갑게 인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어, 나들목 동행교회에서의 설교는 처음이신데 어떠셨어요? 설교 진행해 보시면서.
아, 네. 아, 일단 뭐 너무 반갑기도 했고, 어, 지난주 마실 커뮤니티도 그렇고 여기 동행교회 뜰도 그렇고 장소가 너무 예뻐서 내가 예쁘게 나오겠구나 하는 <laughs> 기쁨이 있었고요.
<laughs> 네. 네.
실제로 어땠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네.
그리고 이주일 목사님이 사실 팁을 주신 게 있었어요. 여기 앞뒤 거리가 짧아서 현장에 있는 분들이 제가 쳐다보면 다 눈을 피할 거라고 거절 감정 느끼지 말고 카메라만 보라고 하셨는데, 오늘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아이 컨택을 피하지 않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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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사실은 어, 지난주 이게 어, 모르는 분이 많겠지 했는데 설교 말씀 마치고 나서 어, 기존에 같이 했던 우리 청년도 따로 이제 반가웠다고 연락을 주시고 막 연락 주신 분들도 계셔서, 아, 우리가 정말 하나의 교회구나, 너무 반갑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저희, 어, 나들목 교회에서 다섯 개 교회로 분교하고 이제 한 일 년이 좀 지났는데요. 그 나들목 동행교회 바깥에서 나들목 동행교회를 볼 때 어떤 느낌, 어떤 이미지였는지도 좀 궁금해요. 저희가 좀 어떻게 지, 그동안 지내왔었는지.
네, 아, 동행교회. 네, 일단은 저희와 너무 가까이 있는 교회고요. <laughs> 네.
어, 실제로 저 제가 목양하는 목자님들 중에 많은 분들이 동행교회 코앞에 사세요.
음.
그래서 제가 저를 가끔 협박하시거든요. 저 서운하게 하면 동행교회로 바로 <laughs> 갈 거라고 해서 저를 늘 긴장케 하는 교회 중 <laughs> 하나이고요.
No. <laughs> 아, 네. 음. <laughs>
네. 어, 바깥에서 보기에 동행교회는 어, 진짜로 저는 되게 역동성이 너무 좋아요. 이 굉장히 창의적인 사역들도 많이 보이고, 어, 그리고 이런 동행톡톡 같은 제가 하고 있어서 제가 이런 걸 뭐하러 해라고 생각은 잠깐 했지만 <laughs> 네, 이런 시도들 차탐내 에이에스나 뭐 여러 가지 시도들 보면서 아함예도 그렇고 아 정말 재밌는 시도들을 많이 한다.
음.
저런 어, 예전보다는 소수의 공동체가 된 것을 너무 잘 살려서 어, 열심히 하시는 모습들이 좋다.
음.
그리고 위스테이 같은 것들도 이 안에서 일어나는 역동들이 부럽기도 하고 참 건강하고 좋다라는 생각과 더불어 어, 마음 아픈 얘기지만 요즘 네트워크 교회들 가운데 좀 어려운 교회들도 있잖아요.
음.
뭐 저희 교회도 조금의 그런 것들이 있지만 동행교회가 굉장히 든든하게 교회로서 서줌이 실제로 많은 위로가 되고 버팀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어, 우리 저희 우리 카톡으로도 많은 분들이 어, 좀, 어, 이렇게 반가움을 표시해주고 계시는데요. 우리 박종진 목자님께서 예수 인류 소망의 기쁨, 네, 이렇게 <laughs> 알려주셨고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저기 북서울 가교가 첫 번째 모여서 예배를 드렸다고 해요. 네, 우리 북서울 가정교회 이제 새롭게 출범하는 가정교회인데요. 네, 함께 모여서 예배 드렸다는 소식에 저도 어, 감동이 됩니다. 어, 김동신 목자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네요. 새롭게 분가의 첫 예배를 드렸을 신현일, 백이숙 목자님, 이장희, 이숙희, 이인숙 모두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이 김동신 목자님의 가정교회에서 이렇게 분가한 우리 북서울 가정교회, 네, 참 훈훈하고 보기 좋네요. 네, 우리 규영 목자님께서 유희성 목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황정한 형제님이 반갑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직장 생활 중 고민한 문제에 대해 답을 얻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반응해주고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유희성 목사님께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요. 이제 몇 달 안 남았는데 곧 주니어가, 아, 주니어가 태어난다는, 네, 소식을 들었어요.
뭐가, 뭐가요? 네.
네, 이세가 지금 태어나고 있는데 언제가 예정일이죠? 네.
아, 네. 그런 소식까지. 네.
아, 네.
구월, 구월 중순 기다리고 있고요.
아, 네.
네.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겠네요.
네. 네.
네. 그, 저, 예명이라고 하나요? 태명이라고 하나요? 뭐라고 부르나요, 지금?
아, 네. 아, 부끄럽네요.
네.
네. 뽀짝인데요.
뽀짝이? <laughs> 네.
네. 알아들으신 분은 좀 젊은 세대고요.
뽀짝, 귀염 뽀짝 뭐 이런 거.
아, 맞습니다. 아, 아시네요.
아, 네. 아, 저 젊은 세대에 소, 어, 들어가는 거군요.
<laughs> 아, 네.
네, 네.
어, 어르신들은 발음도 안 되신다고.
<laughs> 네. 음. 네, 뽀짝이.
<laughs>
아, 네. 네, 정말, 어, 기대될 것 같아요. 그 성별은 알고 계시죠?
네, 네. 딸로 일단은 알고 있습니다.
오, 네.
네. 다행입니다.
네, 우리 혜미 사모님을 닮은 이렇게 발랄하고 귀여운 그런 또, 어, 딸을 기대하게 되네요.
<laughs> 그래야 될 텐데.
네.
<laughs> 네.
네. 혹시 저기 자녀에 대해서 뭐 기대가 있는 거 있으시나요?
아, 사실은 아직 얼떨떨하고 잘 모르고요. 이게 진짜 수많은 그 선배님들을 더 존경하게 되고 있고, 네, 기도하면서 사실은 정말 어떻게 주님 주시는 마음으로 키워야 될지 기도를 해야겠구나를 많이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음, 네, 네. 어, 저희 마지막으로 좀 우리 나들목 동행교회 가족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당부 혹은 오늘 말씀에 이어서 좀 권면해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다라면.
네, 어, 정말 빈말이 아니고 나들목 동행교회 가족들 어, 밖에서 보고 소식도 들으면서 만나기도 싶었지만 무엇보다 되게 자랑스럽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렇게 분교해서 교회가 한 교회가 이렇게 정말 너무 멋진 모습으로 재미나게 세워져 나간다는 것이 어, 너무 든든해 보였고 그것이 저희에게도 참 위로가 되는 것 같아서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 이 코로나 상황에 좀 지치실 수도 있고 초조할 수도 있지만 또 교회가 여러 뭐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 모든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어, 진짜 오늘 나눈 대로 기쁨 잃어버리지 마시고 계속해서 이 재미있게 살아가시는 모습을 지켜나가시면서 잘 걸어가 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위스테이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모습 기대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유희성 목사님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오후 네 시에는 우리 청소년들이 진행하는 찹탄리 애프터 서비스 슬기로운 고음 생활이 첫 방송 됩니다. 많은 분들 관심 가져주시고요. 오후 네 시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laughs> 네.